우리나라 청년운동 발전에 쌓으신 백두산 졸세위인들의 불멸의 업적이 집대성되어 있는 청년운동 사적관. 이 사적관에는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이천십삼 년 오월 십구일 평양시 묘향산 등산소년단 야영소를 찾으시어 열광적으로 환호하는 야영생들에게 따뜻한 답례를 보내주시는 영상사진문헌이 정중히 모셔져 있습니다.
그날은 일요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경의하는 원수님께서 야영소를 찾으신 때는 점심시간이었습니다. 야영생들은 야영 일정에 따라서 등산을 가고 야영소는 비어 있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때 경의하는 원수님께서 야영소를 찾으셔서 야영소의 곳곳을 돌아보시면서 야영소 관리운영과 관련한 귀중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경의하는 원수님께서 야영소를 돌아보시는 사이에 시간은 포근하 흘렀고 동행한 일꾼들의 얼굴에도 초조한 기색이 오렸습니다.
경의하는 원수님께서는 문득 야영생들이 왜 보이지 않는가 하고 다들 어디 가는가 하고 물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야영생들이 등산활동을 벌이고 있다는 보고를 받으시고 우리가 여기에 왔다가 그들을 만나주지 않고 가면 얼마나 섭섭해 하는가 하고 그래서 그들을 기다렸다가 기념사진을 찍어주고 가자고 하셨습니다.
나라의 천사만사를 맡아안으시고 정력적인 활동으로 피로가 겹사이셨건만 아이들을 위해 일요일에 휴식도 없이 야영소를 찾아주신 경의하는 원수님. 그러시고도 아이들의 심정까지 헤아리시어 귀중한 시간을 바쳐 기다려주셨습니다. 너무도 뜻밖의 꿈만 같은 사랑과 영광을 받아하는 당시의 참가자들과 가족들은 그날의 감격을 뜨겁게 되새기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날 야영소 일정에 따라서 만폭동 등산을 했습니다. 음, 그때 점심에는 우리가 아침에 가져갔던 쌀이랑 참감이랑 가지고 우리 자체로 해 먹었습니다. 어머니가 매일 해주던 밥을 먹다가 우리끼리 해 먹으니까 어, 맛도 참 별맛이고 기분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 어락해도 하면서 재미있게 놀았습니다. 재미있게 놀고 산길을 내려와서 도로를 한참 걸어오고 있었는데 버스가 마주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우린 그때 그 버스들이 그냥 지나가는 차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차들이 야영생들 앞에 멈춰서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차에서 일꾼들이 내리더니 야영생들인가 등산 갔다 오는가 물어봤습니다. 그렇다는 대답을 듣고 어서 차에 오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차에 올라가지고 야영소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후에 알게 된 일이지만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그날 등산길에 있는 야영생들을 기다려 반 시간나마 기다려 주셨습니다. 촬영장에 원수님께서 나와시자 우리들은 만세를 소리 높이 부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원수님께서는 울지 말라고, 울면 사진이 안 된다고 우리를 달래주셨습니다.
다음날 아침 방송 보도에서 들으니까 경애하는 원수님께서 야영소를 찾으시어 이 아이들과 함께 기념사진을 찍으셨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야, 그때 정말 우리 서랑이가 야영소에 갔기 때문에 야영소에서 그 이 영광의 자리에 참석하지 않겠는가 하는 이 그 생각이 하루 종일 저희 이 저와 함께 계속 하루 종일 그저 그 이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에 텔레비전 보도 시간에 아니 글쎄 우리 서랑이가 경애하는 원수님께서 앉아 계신 그 옆에 앉아서 기념사진을 찍지 않았겠습니까?
꿈 같은 영광을 받아안고 격정의 눈물을 곧잡지 못하는 야영생들이 울음을 그치고 진정할 때까지 기다려주신 어버이의 그 심정. 뜻깊은 기념사진에 아이들의 밝은 얼굴이 새겨지도록 다심하신 사랑을 부어주신 우리 원수님이시었습니다. 기념 촬영이 끝나자 아이들은 또다시 만세 환호를 올리며 경애하는 원수님을 따라섰습니다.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다정하게 선저어 주시고 아이들은 원수님을 모신 차를 오래도록 따라서던 그날의 광경. 그것은 정녕 떨어져선 살 수 없는 친어버이를 따라 하늘 땅 끝까지 가려는 마음들이 펼친 모습이었습니다.
우리가 꿈만 같은 영광을 지닌 지도 이제는 칠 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저는 예술교육의 전당에서 마음껏 배우고 이제는 교단에 서게 되었습니다. 저는 앞으로 경애하는 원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사는 이 행복을 노래에 담아 길이길이 전해가겠습니다.
어, 사실 우리 서량이는 다른 아이들과는 좀 달리 몸이 튼튼하지 못한 데다가 어, 어려서부터 어, 그림 그리기를 좋아해서 어, 미술을 시키려고 생각했댔습니다. 어, 그런데 고급중학교를 졸업하면서 어, 자기는 경애하는 원수님을 청대로 결사옹해하는 병사가 되겠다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군사복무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혁명을 하는 중요한 목적도 바로 아이들을 위해서라고 하시며 일요일에 휴식도 미루고 찾아오시어 로고를 바치신 경애하는 원수님. 그러시고도 아이들이 서운해할 마음까지 헤아려 그들을 기다려 귀중한 시간을 바치셨으니 정녕 그 시간은 내 조국의 밝은 미래를 위해 자신을 다 바쳐가시는 경애하는 원수님의 위대한 헌신의 날과 날들 중에 한순간이었습니다.